경매 공매의 기본은 재테크. 재테크는 안전과 타이밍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나로 법률 경매 백수장입니다. 이번에 안내해드릴 부동산은 청주시 상당구 남일면 송암리 상당구청 인근에 위치하는 나온빌 경매물건입니다. 건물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 구조, 철근 콘크리트 지붕의 지상 4층 건물이며 건물 사용 승인일은 2015년 6월 14일입니다. 매각 물건의 권리분석상에 문제가 없고 담보 대출 조건 충족 시 낙찰가의 60~80%까지 에서 저리융자를 이용할 수가 있어 최소 자본으로 부동산 매입 및재택크의 기회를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매각 물건의 감정가는 1억 3,500이며 최저 입찰 가격과 입찰 일정은 동영상및 블로그 내용을 참조하시면 됩니다. 하나로는 실전 경매 명도 전문 회사로서 입찰 준비부터 부동산 명도까지 일괄 책임하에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상담은 무료입니다. 유튜브를 구독하시는 분께서는 하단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매각물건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본 영상은 참고용으로 제공하며 정식일에 되지 않은 사건에 대해서는 책임지지 못함을 알려드립니다. 새로운 정보 제공을 위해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